이장 이십 절에 보면 또, 응. 여러분 겨면다 나옵니다. 다음 니비스큰 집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그릇이 있어요. 고시만아도 응. 그런데 자기를 깨끗이 하면 쓸수 있는 그릇이 된다. 노삼치 내가 얼마나 실력 이 있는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스트도리우다스라티 하나님이 뭐 능력이 부족해서 실력 있는 사람을 찾고 계시지 않아요. 스포트스스시스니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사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포트스 <laughs> 여러분이 죄 많은 세상에서 우리 게 우리가 거룩하게 살수 있어요? 강건서 도시 스키스의 불만 드요앞으 이만 스도요 아멘. 아멘. <laughs> 기 <laughs>

제가 한 번은 우리 교회 교육자들이 마음에 안 들어서 연말에 다내버려고 그랬어요. 어, 내가 보이나스수치 닦아 뭐닦어보내주 시시대 파수를 끝도 수료지 방법도 제일 빠른 프로그램이시기까지 분해 보고 그랬거요 이거는 아주 보통 제가 정하신 거고, 재료전 프로그램. 그래서 저는 기회가 어요 이삿포 씨가 됐요 아버지, 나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기 싫습니다. 고스프리다다다내 보내겠습니다. 세계 <laughs> 고나 함께 순교할 수 있는 사람들 좀 보내주세요. 스이이가다 아주 심각한 기도입니다. 신세리오 그때 주님께서 저한테 야단을 치시는 거예요. 이스포스카 <laughs> 네가 그들에게 좋은 형님에 되어줄 수없겠니가요네모세스 다스터는 두브라스 사장. 부교자들에대한 말씀을 안 하시고 저보고 그들에게 평생에 이줄수 없는 제일 좋은 형님 목사님 밑에서 일했다는 기억 추억이 될 만한 그런 목사가 되어줄 수 없겠습니까? Господ не продума нищо за пасторите, които ми служиш, да го бреше за мене, Не можеш ли да станеш един пастор, един брат, който за винаги ще те запомни като добър брат, Господа? О, крива, чого че ва ки дава дава мова, не знам се. И като се моля се за майк и се обшуди. Судява се да. Господи, што те слушам. Крива, че ва ки дава дава мова, не знам се. И 나는 여러분, 들다내보 а д 고 했다. 아 б о в а 이 и да, г о в о р я 려 да, а, я, пришель, 이 а бифон, я, в с и ш в и т 그 и требовали, и т е х н и о <laughs> 여러분들이겠지. 최 형님이다라고 말씀하셔서 내가 그러겠다고 대답했다. 이번에서이 <laughs> 아스 내가 이제부터는 날친 형이라고 생각해라. 이가슬이 <laughs> 여러분 모두가 다 당의 당이라고 생각해라. Мислете си за всеки од вас и мислете за главен пастор во црквата. Хабу ши фума И вршете каквото си желаете во црквата. Ши со хануманан та бажута. Каквито и грешки и да правите, аз ще ги прочитам. Че Само не грешавате пред 그랬더니 너무 실수를 많이 해요. 이오가포가프로이그레이그 실수해도 괜찮다 그러죠이다그 실수하면서도 배운다. 하시니까 스트레스 받지. 그기서 어우 그냥 너무 너무 그냥 뭐 실수를 하려고 야단해요. 이때우스서가그 근데 저 약속을 지켜봐. 또 왔다 이승 두 이만 두야단안줄요 내일 e r e 모 s 라 s 거든 r What did you say? What did you say? w h 이 t d 들이 you say? What did 이다 역시 이게데스파스리사 사나리, 베리키파소리유 아주 그냥 대역자가 너무 행복하니까 교회가 행복해지는. 보내지, 시파스리사 사나리, 사자르바사가 폭발적으로 하는 <목소리도> 저는 하이 <하료들이> 아무것도 없어요. 반 <목소리도> 기도하는 것만 해 다아 그분들이 하는 거예요. 으시스토리오 <목소리도> 우리 교가그 과정을 밟아서 지금 5만 명의 출발 나온 교회가 된 거예요. 오스나프까바스르바라 고도. 그 사람들이 지금 한국의 각 지방에 냥 아주 큰 교회 목사 들이라면서요스스나리파스고왜냐면 그렇게 훈련받아본 목사가 며칠 나겠어요또파사드레디라기고 모든지 다 해보는 거 이건 굉장히 축복입니다라보다라 그것도 시 그래서 그분들이 다 훈련받아 가지고 아주 훌륭한 목사가 된 이번에 비가트리라니 때가 서운 노태산하고 리 받을 준